안녕하세요, 소람입니다. 오늘은 부산에 왔는데 부산 고등어빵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선물용으로.
선물용으로 좋은 고등어빵. 자, 이게 고등어빵인데요. 이거는 녹차 맛, 이거는 아몬드 맛인데요. 견과류 맛. 복분자 맛도 있었는데 그건 제가 돈이 없어서 못 샀고요. <laughs> 그리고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빵이 좀 딱딱하고요. 이거는 시폰 케이크라 좀 팡팡해요. 팡팡? 좀 말랑해요. 확실히 다르죠? 냄새가 카스테라 냄새가 나요. 또 빵에는 우유가 빠질 수 없으니까 이렇게 우유. 자, 아깝지만 너무 먹기 아까운데 먹어볼게요. 녹차향이 살짝 가미된 카스테라 맛. 아, 더 찍고 싶은데 용량이 없어가지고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